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클래식카 셰브로레 벨에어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미국 자동차 문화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오늘은 셰브로레 벨에어의 외관과 실내, 성능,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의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과 감성, 그리고 당시로서는 놀라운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 지금도 수많은 클래식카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벨에어는 한눈에 봐도 고급스러움과 화려함이 느껴지는 차체 라인이 돋보입니다. 긴 보닛과 넓은 차체, 크롬으로 장식된 그릴과 범퍼는 천구백오십 년대 특유의 화려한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출시된 이른바 트라이파이브 모델들은 벨에어의 전성기를 대표하는 모델로 날렵하게 뻗은 테일핀, 반짝이는 크롬 몰딩, 투톤 컬러 조합이 특징입니다. 당시 미국 도로를 달리는 벨에어는 그 자체로 주목받는 존재였고 지금 클래식카 전시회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차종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당시 최고급 트림답게 세련된 분위기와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 넓은 벤치 시트는 부드러운 가죽이나 고급 패브릭으로 마감되어 있고 메탈릭 느낌의 대시보드는 둥근 계기판과 아날로그 방식의 스티어링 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넉넉한 공간감을 제공하며 후석에도 충분한 legroom이 있어 가족용으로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또한 당시에는 보기 드물었던 라디오, 히터, 크롬 장식의 도어 핸들 등 다양한 편의사항이 탑재되어 있어 고급차의 이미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기준으로는 상당히 혁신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벨에어는 단순히 멋만 있는 차량이 아니었습니다. 초기 모델은 직렬 육 기통 엔진을 사용해 부드러운 주행감을 자랑했으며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에는 시보레의 상징과도 같은 브이에잇 엔진이 도입되면서 강력한 출력을 선보였습니다. 사 점 삼 리터 브이에잇 엔진은 약 백사십칠 마력 정도를 발휘해 당시 기준으로는 매우 높은 성능을 자랑했고 삼 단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와 후륜구동 조합으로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특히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는 사백구 마력에 달하는 고성능 엔진 옵션도 등장해 벨에어를 단순한 패밀리카에서 퍼포먼스 모델로까지 확장시켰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힘을 보여주었고 클래식카 특유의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감은 지금도 벨에어를 타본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가격 부분은 현재 벨에어의 희소성과 상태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보통 천구백오십오에서 천구백오십칠 년 트라이파이브 모델이 가장 인기가 높으며 완벽하게 복원된 차량의 경우 경매에서 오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 이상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반면 상태가 보통인 차량은 이만 달러대에서 시작하며 프로젝트카 수준의 차량은 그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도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클래식카 마니아층이 점점 늘어나면서 벨에어의 수입 및 복원 사례가 늘고 있고, 잘 관리된 모델은 소장 가치뿐 아니라 투자 가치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셰브로레 벨에어는 단순한 올드카가 아니라 한 시대의 스타일과 기술, 문화가 집약된 살아있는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의 화려함, 실내의 고급스러움, 그리고 당시로서는 대단한 성능까지 갖춘 이 차량은 지금도 클래식카 애호가들에게 꿈의 차로 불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매력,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시대의 이야기가 벨에어를 특별하게 만듭니다.